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도 더우신데 이렇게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. 예. 그때요, 박흥보가 매품팔로 가는 놈이 말 타고 갈 수 있는가? 내 정강발로 다녀올 테니 그 돈 단양을 나를 내어주시오. 저 아견 그 동을 보아라. 개 눈을 철컥 열고 돈 단양을 내어주니 흥보가 받아들고 다녀오리다. 평안히 다녀오시오. 박흥보 좋아라고 칠청 밖을 썩 나서서 얼씨구나 좋구나 돈 팔아 돈, 돈 팔아 하돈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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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팔아 돈. 떡국집으로 들어를 가서 떡국 한 푸너치를 사서 먹고 막걸리 집으로 들어를 가서 막걸리 두 푸너치를 사서 먹고 어깨를 들이우고 죽통을 빽들이고 대장군 한 걸음에 역전서른 단양이 들어를 본다. 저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고 집안이라고 해서 들어오면 우르르르 쫓아나와 영접하는 게 도리 옳지. 계집이 사람아 당돌이 앉아서 좌부동이 웬일인가. 에라 이 사람 요망하다. 흥보마누라 나온다. 흥보마누라 나온다. 어디 돈 어디 돈 돈 봅시다 돈 봐. 놓아두어라 이 사람아. 이 돈 큰 돈을 자네 하나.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맹산군의 순례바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생살지근을 가진 돈 부귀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아 아하나도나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 헐지구나 돈 봐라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봐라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물론 뭐 담 넘어 임숨겨놓고 호박잎만 떠울러울 날 속이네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문경 셋째는 웬국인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로구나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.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만경 창파에 둥둥둥 뜬 배 어기여 차 허야 디어라 노를 져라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
이것으로서 식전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